자, 그 옛날에 그 역사를 보면은 우리가 현재에도 좀 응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 옛 그 역사 기록들을 보면은 이제 왕을, 군주를 쫓아내는 방법이 있어요. 그 왕을 쫓아내는 방법은 뭐냐? 왕을 쫓아내는 방법이기도 하고 왕이 쫓겨나는 방법이기도 하죠. 쫓겨나는 방법이기도 하죠. 이제 그 백성의 재산을 뺏을 때, 백성의 재산을 뺏으면 왕이 쫓겨날 그 위험도가 있는 거예요. 이제 이 현대로 보면은 이제 뭐죠? 세금 같은 거를 증세하는 거겠지. 그죠? 세금 증세 같은 걸 해서 하는 게 재산을 뺏는 거하고 영향이 비슷하니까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백성의 여자를 뺏는 거예요. 여자를 뺏는 건데, 뭐 요즘에 현대에는 이런 건 없지만 뭐 좀 비슷하게 생각해 보면은 뭐 이제 있잖아요. 뭐 성적인 거를 너무 규제한다든지 뭐 이런 게 좀 비슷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뭐 좀 다르지만. 그 세 번째는 밉상이에요, 밉상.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은, 미워하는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쫓겨날 수가 있어요. 밉상. 밉상을 만드는 거야. 이제 이거는 왕이나 왕후나 뭐 자식이나 해서 밉상이 하나가 딱 생겨갖고 그 밉상을 되게 그 미워하는 거예요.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왕을 쫓아낼 수가 있어요. 이제 이게 이제 그 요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지금 김건희 씨가 좀 이런 그 현상을 좀 봤다고 봐야죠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